이게 뭐가 걸리긴 한 건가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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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줄을, 어, 어찌, 어쩔 수 없어. 어, 자, 자, 저, 어, 자, 고등어 물었다, 어찌. 야, <laughs> 야, 야, 아니, 미리 부서져서 손으로 올려서 어쩔 수 없어. 줄이 다 엉켰네. 골치 아프네, 이거. 야, 어, 미치겠다. 잘 좋았어요. 좋았습니다. 됐어요, 됐어요. 아, 여기도 낚았네. 야, 확실한 인증샷이네. 야, 멋져 불어. 아주 좋았어요. 야, <laughs> 예, 사진과 영상을 같이 찍고 있습니다. 아, 됐습니다, 됐습니다. 자, 도시어부 체험 재밌나요?
네.
예, 현재는 낚는 맛인데 이제 먹는 맛도 죽여준다는 거 아니야?
네.
어?
네.
야, 아, 그렇지.
이렇게 낚고 먹으면서.
낚고 주, 예, 성맛 보고 또 낚아서 또 집에 가서 또 먹는 맛. 아, 그게 또 그 끝내주지. 야, 문어야 나와라. 야, <laughs> 문, 문. 우와! 야,
뭐야, 이게 왜 있어?
야, 마법을 거니까 되네. 어? 마법을 거니까 돼. 야, 야, 일단 축하합니다. 일단 꺼내세요, 문어. 그래서 면장갑을 지급했던 거예요. 자, 문어 꺼내세요. 자, 통발 네 개를 털었는데, 아, 일단 큰 문어가 하나 들었네요. 오늘 아까 전갱이 고등어에 에, 에, 안주 횟거리를 만들고, 자, 이 문어를 또 삶고, 어, 야, 그렇지. 어, 꺼내봐. 어, 잘하고 있어. 리얼하다. 어, 아주 좋아. 어, 어, 쉽지 않지?
네.
예, 문어가 뭐 어, 쉽게 안 잡혀 나오려고 하지. 야, 그렇지. 나오라 이 녀석아.
우와, 힘세다.
어, 치야. 아, 좋아. 어, 강제 집행.
어, 너도 힘세다.
옳지. 강제 집행. 어, 옳지. 뭐 도다리도 한 마리 있고, 그, 옳지. 대가리 잡아. 대가리. 옳지. 야, 꺼냈어, 꺼냈어, 꺼내. <laughs> 야, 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아, 야, 어떻게 문어가 어떻게 올라타니까 어때 기분이?
너무, 너무.
어, 스물스물해?
어, 야, 그 잘생겼.
자, 좋았어. 멋지다. 자, 여기 이거, 자, 하나, 하나, 둘. 와, 좋았어. 자, 그대로 있어요. 자, 하나, 둘. 자, 좋았어, 좋았어. 아주 좋아. 자, 다음 이제 교체. 자, 화이팅! 어, 그 추봉펜션 도시어부 체험 어땠어요?
아, 너무 좋았어요.
너무 좋았어요.
아, 재밌었어요.
아, 그래요. 자, 오늘 어, 낚시 체험에서 잡은 전갱이 고등어를 회를 치고 이 문어를 삶고 해서 저녁에 만찬 한번 즐겨봅시다. 야! <laughs> 네. <laughs> 아, 오늘 경사 났습니다. 자, 물통으로, 자, 물칸으로 옮기세요. 자, 야, 살다 이렇게 기쁜 날도 있, 있을까? 추봉펜션! 아, 좋았어요. <laughs> 네, 아주 대만족입니다. 네. 자, 이제 돌아가도록, 돌아가도록 합시다. 이제 오늘 일정은 일러서 끝이 나고 이제 먹는 만찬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, 아마 저희 와이프가 야채를 아마 드렸을 것 같은데, 어, 야채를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야채 준비만 딱 해놓으세요.